어떻게까지 조이의 얼굴이 리얼하게 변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훑어보느라고 몰랐는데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들을 한번 중점적으로 봐봅시다. 이 프리셋으로 한번 해볼게요. 정장을 입은 심인데 청년, 성인, 눈 같은 것도 좀 처지죠. 그다음에 노인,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얼굴은 이 프리셋으로 그대로 하고 어디까지 수정되는지 그것도 궁금하지 않으세요? 자, 얘 지금 눈이 요만큼이잖아요. 이 눈이 어디까지 작아지는지 어디까지 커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눈 제일 작게 한 거는 요거 같아요. 지금 사방으로 이제 줄였는데 요 정도로 작아지고 눈, 이거는 눈 몰리는 거구나. 이제 멀어지기도 할 수 있고 모이기도 할 수 있고, 더 작아지네요. 더 작아집니다. 지금 요게 제일 작은 상태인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눈을 감게 만들 수도 있죠. 요걸 이렇게 떠 있다가 감겨서 더 작게 만들 수도 있어요. 자, 지금 <laughs> 엄청 작아졌고, 자, 그 다음에 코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작아질까? 코는 요게 제일 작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입도 한번 작게, 얇게, 슝. 귀여워졌다. 모든 것을 다 작게 해볼게요. 볼 이렇게 빵빵하고 귀엽긴 한데 제가 이제 혼자 해보니까 이 광대가 또 되게 커마가 잘 돼 있더라고요. 잠깐 헤어 좀 바꿀게요. 잘 안 보여서. 이 광대가 자꾸 심즈랑 비교해서 미안한데 심즈는 이 광대는 사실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티가 나지는 않거든요. 얘는 이게 실사 그래픽이라 그런지 광대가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왔을 때 그게 되게 잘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혼자 하다가 발견해가지고 또 보여주고 싶었죠. 짠! 그다음에 이마는 없고 눈썹도 제일 작게. 눈썹 이렇게도 돼요. 눈썹 이제 가장 모으면 약간 이렇게. <laughs> 자, 광대도 좀 없앨게요. 모든 것을 다 작게. 귀도 되더라고요. 귀도 이렇게 커졌다가 작아졌다가. 오, 이렇게까지 커지는구나. 이렇게 좁혀서 쫙 누릅니다. 물 다 들어갔고. 이제 사람이 조금 옹졸해졌죠? 턱도 넣을 수 있고요. 이 옆턱도 되는구나. 옆턱. 이게 좁아진 것 같다.
자, 이렇게 해도 뭔가 막 이 세상에 없는 사람은 아니에요. <laughs> 어딘가에 존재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. 자, 이게 화장을 싹 뺀 그런 노메이크업 상태이고요. 그다음에 여기서 화장이 립스틱 광택에서 강도를 조절하면은 광택이 살아나고, 광택도 이렇게 주면은 100으로 주면은 엄청 이렇게 돼요. 키스를 부르는 약간 그런 입술. 주름은 이제 너무 없는 것보다는 많은 게 좀 더 리얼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약간 립밤만 바른 사람처럼 만들어 볼까요? 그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냅두고 입술이랑, 그리고 또 이 조이들을 리얼하게 해주는 게 블러셔였나 하이라이트였나? 하이라이트였나? 요공에서 톤업은 하면은 이게 화장한 것처럼 잡티들을 가려주기 때문에 없애면은 좀 더 리얼하더라고요. 얘를 이렇게 올리면은 파운데이션 효과가 있는 거야. 톤업. 톤업은 이제 파운데이션 효과. 그다음에 글로우가 약간 이런 광이에요. 피부의 광. 여기 여러 가지 형태의 광택이 있기 때문에 뭐 원하는 걸로. 보통 이게 제일 리얼해 보인다? 자, 글로우. 그 다음에 쉐딩. 쉐딩도 이제 없으면 요런데 있으면은 조금 더 이 사람의 입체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살짝 넣고, 그 다음에 제가 본 건 블러셔였나 보다. 짠! 이거 광택! 이 광택이 이게 이 볼터치의 색깔은 강도를 0으로 하고 광택을 100으로 올리면 이렇게 피부 결이 보인다 그래야 되나? 여기 옆모습 막 되게 소름 끼치게 이보세요. 여기 막 기름칠한 것처럼 약간 지성. <laughs> 약간 지성처럼 돼요. 이건 더 심하죠? 그래가지고 요거를 하니까 오, 진짜 피부 같다. 약간 진짜 사람 피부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이렇게 막 물결 모양으로 눈썹을 칠해놨는데도 요 두꺼운 거를 하니까 그래도 눈썹 결이 좀 살아나네요. 예, 눈썹은 워낙 자연스러워서 아이섀도우 같은 건지 색깔 다 없애고 강도는 다 없애고, 네, 광택을 넣으면 살아나거든요. 약간 눈물샘이 촉촉해진 느낌? 그게 있어요. 그래서 요거까지 하면은 질감이 진짜 사람 같은 느낌. 그다음에 렌즈까지 해볼까? 렌즈는 뭘 껴도 다 사람 같아서 그냥 독특하게 파란, 이거 초록색으로 해볼까? 색깔을 바꿀 수 있긴 한데 요렇게. 그다음에 속눈썹은 요렇게 너무 긴 것보다는 요 정도, 지금 이 정도 조금 자연스럽지 않아요? 밑에서 보면 그래도 좀 길긴 한데 앞에서 보면은 그렇게 길진 않아서. 자, 그럼 되게 리얼한 피부 질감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지금 다 조그맣게 만든 거잖아요. 얘를 다 한번 키워볼게요. 자, 귀도 키워보고 눈도 키워보고 갑자기 눈을 부릅 뜨고 있어요. 쌍꺼풀이 없다가 이렇게 위로 올리니까 생긴다. 이 눈 밑에도 이렇게 내릴 수가 있고 점점 이거 아까 작은 건 좀 아기자기하고 귀여웠는데 좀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됐어요. 눈동자도 크게 해야죠. 어머, 더 커진다. 여기서 더 커진다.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. 좀 무섭다. 코 진짜 높아지네요. 이게 기름칠을 하니까 좀 더 잘 보인다. 자, 요렇게까지 코는 커지고요. 아이고, 코에 모공까지 보이네. 그다음에 입술도 제일 두껍게. 근데 전체적 입술만 보면 예쁜데 전체로 보면 썩 <laughs> 예쁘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. 자, 눈썹이라도 좀 웃는 표정으로 이렇게 좀 인상이라도 좋아야지. <laughs> 그다음에 이제 체격도 바뀌잖아요. 이제 저번 시간에는 제가 이걸 잘 몰라가지고 체격을 이제 조정하는 걸 안 했는데, 자, 이렇게 팔 작아졌다 커졌다, 허리 두꺼워졌다 얇아졌다, 골반도 작아졌다 커졌다 다 됩니다. 배가 너무 많이 나왔네. 자, 요거 엉덩이도 지금 이렇게 작아졌다가 커졌다가. 옆에 고양이 귀엽다. 가슴도 이게 제일 큰 거고요. 어깨도 되는구나. 어깨도 어조비 할 수 있고, 목도 되네요. 목. 거북목 아닌가? 목이 두꺼워졌다 얇아졌다네요. 이것도 다 크게. 지금 이 심은 다 큰 심이에요. 다리도 제일 두꺼운 거고 발까지는 안 된다. 자, 이렇게 체형은 변화시킬 수가 있고요. <laughs> 아, 오, 이거 놀란 표정 귀엽다. <laughs> 날 잡아먹을 것 같아요. 깜찍해요. 지금 깜찍해요. 되게 말 잘 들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캡처 좀 해야겠다. 자, 그래서 모든 것을 키웠을 때의 조이는 이렇게 생겼고요. 얘를 다시 한번 줄여볼게요. 자, 체격부터 이제 근육 빵, 비만도 빵, 얼굴살 빵, 아까 얼굴살 100이었구나. 자, 그 다음에 갑자기 애가 얼굴이 몰골이 좀 폭삭 안 좋아졌어요. 웃고 있고요. <laughs> 그윽해졌고요. 다시 한번 줄여봅니다.
아, 아까 광대 키웠어야 되는데 안 했다. 광대 그럼 얘한테 키울게요. 아까 안 해가지고. 턱도, 아, 아까 얼굴형을 아예 안 만졌구나. 턱도 이렇게 늘릴 수 있는데 이걸 안 했네. 어쩔 수 없이 얘한테 해야 되나요? 아, 그리고 턱이 옆으로도 늘어나네요. 생각보다 되게 많다. 이제 뭔가 하면 할수록 새로운 기능을 발견하게 돼요. 요렇게까지 되네요. <laughs> 아, 자. 귀 더 커지네? 자, 귀 되게 만두같이 자유자재로 움직이고, 눈썹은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네요. 여기서 이제 위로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. 좀 착한 인상으로 만들어 볼까? 이렇게 좀 내리면 거만해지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동그랗게 눈을 땡그랗게. 어떻게 처음보다 조금 더 묘한 인상이 됐어요. 자, 이런 거를 만들어도 되나 <laughs> 싶은데, 자, 하여튼 요렇게까지 이제 극한으로 꾸미면 요렇게 되고, 원래 이분의 얼굴이 뭐였더라? <laughs> 원래 얘였나? 그래서 자, 이제 다시 원래 모습대로 돌아왔고, 이 조이한테 아까 전에 했던 그 리얼한 화장법을 한번 그대로 해보면, 지금 완전 이렇게 새까만 것보다는 요 정도? 갈색? 어때요? 조금 더 리얼하게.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, 지금 면접을 보러 가는 것 같으니까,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비련의 여주인공? 약간 뭔가 사연 있는 사람 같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약간 이렇게 눈 처진 거를 좋아하는데, 정장을 입은 걸 봐서는 어디 뭐 면접, 취업 준비하는 것 같아서 눈을 좀 총명하게 면접관들이 뽑을 수 있도록. 아까 그 조이들이랑 같은 베이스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<laughs> 정말 청순하고 면접 무조건 붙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의 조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아유, 깜찍해라. 타입 1으로 한번 바꿔봤더니 못 본 걸로 합시다. <laughs> 자, 타입 2로 합시다. 인조이 좀 극한의 사실주의로 만들어보면 어떨까? 그 다음에 극단적으로 조이를 만들어보면 어떨까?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을 해봤고, 안녕.